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전국의 내외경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모의 시간입니다. 세테크, 재테크 시간입니다. 스마트한 부동산 선택 방법. 수많은 부동산의 가짓수가 있지요. 그 가짓수 중에서도 장단점이 있고 어떤 걸 좀 조심하고 어떻게 좀 고르는가, 좀 스마트한 똘똘한 녀석의 부동산을 어떻게 고르는가에 대해서 우리 세법하고 좀 연결시켜서 오늘 얘기하고자 합니다. 3강까지 쭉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부동산. 제가 언젠가부터는 이 부동산을 밭이 많은 사람이 부자랍니다. 밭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강부자 부자를 썼습니다. 이런 부동산이 있는가 하면 누구나 이런 부동산을 갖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진짜 부동산이 있죠. 부동산. 잘 오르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은 것까지는 좋은데 시장에 내놓으면 팔리지도 않고 요지부동인 부동산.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이런 부자를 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골라야지 수많은 부동산 중에서 스마트한 부동산을 선택할 수 있을까, 오늘 그 얘기입니다. 또 거기에 곁들여서 또 세테크 시간이니까 세금을 또 연결 안 지을 수가 없겠습니다. 전번에도 달력을 하나 뜯었죠. 달력을 지금 제가 지금 한 50강, 40강 하면서 한 석 장 이상 뜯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번에 9월달 할 때 8월달 달력을 뜯었는데, 이번에 괜히 또 달력을 뜯을 때 아직 지나가지도 않는 10월달 달력 뜯지 마시고요. 지나가 버린 달력을 하나 뜯어서 한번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이 가을이 가기 전에 파리도책에서 굉장히 지금 우울한 시장이지만 새 집을, 헌집을 하나 사볼까 해서 그냥 일반 아파트랄지 또 단독을 하나 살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앞으로 더 분양권 규제가 더 한다니 분양권을 지금 전매가 허용된 분양권을 하나 사볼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입주권이죠. 입주권을 하나, 똘똘한 녀석을 재건축에, 그 다음에 재개발에 입주권을 하나 사볼까. 그 다음에 철거되기 전에 또 아직 조합 설립도 안 된 예정주택을 하나 사볼까. 예정주택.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앞으로 철거할 것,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될 것. 그러니까 프로그램된 하우스다. 프로그램 하우스다. 이렇게 하우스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헌집을 하나 사가지고 있다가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을 하나 살까. 그 다음에 이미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가 다 나서 철거된 입주권을 하나 살까. 주택은 좀 가지고 있으니까 파리 대책으로 주택에 관한 규제가 심하다 하니 나는 수익형 부동산을 살 거야. 이런 분도 있어요. 수익한, 매달 나오는 수익형 부동산. 대표적인 게 오피스텔, 상가, 원룸, 꼬마 빌딩, 수익형 부동산을 하나 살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나는 싫다. 나는 그래도 앞으로 옥탑이든 지하실이든 내가 2층에 살고 1, 2, 3층에서 매달 100이든 150이든 수익이 나오는 단독주택을 사야겠다. 남들은 아무리 아파트를 좋아한다지만 나는 단독주택으로 하나 사서 또 일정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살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아니야, 나는 그래도 아무래도 나는 토지가 낫겠어. 그래서 토지 시장에 도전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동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생상품 부동산 그렇습니다. 파생상품 부동산 중에서는 다른 걸 하는 거죠. 도시민박업을 한번 해보겠다. 여기다 쓸까요? 도시민박업, 펜션. 또 여기서 광고를 많이 보니까 지역조합도 잘 고르면 괜찮겠다. 조합 아파트.
또 요새 신문이 많이 나오는 거, 요새는 좀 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분형, 그래서 호텔을 한번 뭐 제주도라 할지 어디를 지분형 호텔을 분양받아서 인컴 수입을 한번 노려보겠다. 뭐 이게 가지수가 수없이 많겠죠. 수없이 많습니다. 이 많은 부동산 중에서, 수많은 부동산 중에서 그래도 나는 앞으로 재테크 차원도 차원이지만 거의 앞으로 내가 내 노후 과정이, 죽는 것은 두렵지 않지만 늙어가는 노후 과정에서 내가 좀 더 리스크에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동산을 가지고 있거나 어떤 부동산을 사야겠다. 여기는 지금 부동산을 사는 선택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부동산을 아웃시키는, 이건 좀 개수를 줄여서 부동산 사판짜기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은 버릴 것, 어떤 것은 취할 것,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직 덜 가지신 분들은 이런 거 이런 걸 하나 다 가지고 싶고, 또 많이 가지신 분들은 다주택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중과세를 물린다 하니 이건 좀 팔아서 단순화시켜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놓고 볼 때 이 부동산별로 꼼꼼히 진짜 전문가답게 한번 따져봐야 될 것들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걸 오늘 세법하고 연결시켜서 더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연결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그럼 그동안에 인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가장 강력한 대책 정책을 세웠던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좀 한번 해보죠. 자, 누구나 재건축 하나 갖고 싶습니다. 똘똘한 재건축 하나. 앞으로 5년 6년 후에 새 아파트로 변할 재개발 지역 내에 물건을 하나 가지고 있겠습니다. 싶습니다. 이제 거기에 아까 예정주택 됐던 현재 조합원 승계를 해서 분양권, 입주권 상태에 있는 일반 분양권 가질 수도 있고, 이 속에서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에서 우리 서울시의 90%는 일반 분양 공급이 거의 재건축 재개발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 지역에 분양권을 하나 살까, 그 다음에 입주권을 하나 승계받아 가지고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그보다 그 전 단계인 programmed house 예정주택을 하나 살까, 이렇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가 디테일하게 재건축 1시간, 재개발 1시간 쭉 해드렸지만, 이건 단계별로 단계별로 재테크를 생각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사업성 인가가 났느냐, 또 관리처분 계획안을 나서 관리처분 계획이 났느냐, 승인이 떨어졌느냐, 이런 것을 다 이제 한번 따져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속에 몇 가지들은 있습니다. 살 때 우리가 독소 조항 중에 우리가 잘못 사면 안 산 만큼 못하다. 우리가 주택이라고 그러죠. 집으로 가지고 재테크를 했는데 정말 살기 좋은 집을 살기로 했는데 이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는 경우도 있죠. 진짜로 어떤 재테크를 잘못했을 때는 안 하니만도 못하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제일 따져봐야 될 게 여러분들이 따진 것 중에 내가 지금 이 권리가 과연 승계될 수 있고 이 물건을 가짐으로 인해서 앞으로 현금 청산 대상이 안 되는 진짜의 권리를 나한테 승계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가에 대한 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그걸 따질 때 권리산정 기준일. 이게 과거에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자, 재개발을 살 때 그 지역의 땅을 살 때 건물하고 토지가 분리되어 있는 것을 샀을 때 잘못 사면 조합원으로서 자격이 없다. 어떤 기준으로 나대지를 갖다가 이렇게 쪼개 가지고 파는 거. 그 다음에 다 가구를 이렇게 해서 다세대로 전환해서 물건을 쪼개서 판다든지, 또 우리가 간간히 무허가 건물이 있습니다. 과거에 재개발이 그렇고 지금도 그런 것들이 꽤 있어요. 강남에도. 그래서 무허가 주택에 뭐 부산의 무허가 주택은 89년 3월 며칠 날도 권리산정일을 기준으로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 예정주택을 살 때 그 권리를 산정할 때 그 기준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옛날에는 이게 그냥 굉장히 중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법이 바뀌었죠. 어떻게 바뀌었어요? 시군 구청장이 정한 날로 일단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투기가 발생할 것 같으면요, 산정 기준일보다 먼저 앞서 가지고 쉬운 말로 말해서 이 분양권을 줄 거야 안 줄 거야냐를 기준일로 삼아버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지역이 앞으로 택지 개발을 해가지고 재개발 지역으로 할 건다, 이 지역을 할 겁니다 해가지고 공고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한다든가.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일단 권리가 있어야지 내가 재테크를 하든 아파트를 받든 현금 청산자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업성이죠. 사업성.
사업성. 이걸 사서 정말로 내가 들어간 돈, 기회, 비용, 세금 따지고라도 남겠는가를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비례율 따질 때 1보다 적으면 사업성이 없고 1보다 1에 가까우면은 본전이고 1보다 크면은 사업성이 있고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물론 조합 차원에서 비율이 높다 그래가지고 좋은 건 아니죠. 그 대신 법인세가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우리가 초과이득 따질 때 우리 재개발은 초과이득에 관한 환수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재건축은 꼭 따져줘야 된다 그러죠. 이것이 내년 1월 1일부터 부활하고 복권됩니다. 근데 이거 한번 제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재건축 투자할 때. 제가 지금까지 그랬지 않습니까? 2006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없어져서 다시 부활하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한 4건 정도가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익에 대해서 환수에 간 경우가 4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2건이 지금 소송 중이고 지금은 있으나 마나 했는데 앞으로 내년부터는 제대로 추진위원회가 구성돼서 추진위원회를 그 구성된 순간부터 해가지고 누가 물게 되냐면 마지막 등기를 가지고 있는 준공에 가서 준공 시점에 이 물건을 소유한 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동안에 다 알고 있듯이 프리미엄 다 먹고 빠져나가 버리신 분들은 나중에 준공 때 내가 문서를 쥐고 있는 사람들은 이분들이 다 이익을 취한 것까지 내가 독박을 쓰지 않느냐, 이런 불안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지금 반포의 어느 유명한 재건축은 개인당 9억 한 8천만 원, 1인당입니다. 조합의 단위당이 아니고 또 B클래스 지역 같은 데도 한 3억에서 4억 정도가 개인당 초과이득에 대한 환수를 당한다고 하니 이건 또 보통 문제는 아니죠. 전번에 제가 한번 어떤 얘기를 해드렸냐면 한 3억 남았다. 총 내가 이 재건축을 하나 사가지고 내 이익이 프로핏이 3억이다. 그러면 50%를 가정했을 때 차트고 포트 하면 한 1억 1,500 정도를 이렇게 내야 되는 정도로 굉장히 좀 무거운 세금이다. 환수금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세금에 관한 환수금이다. 그래서 지금 재건축을 사신 분들은 이 부분을 많이 간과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을 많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재건축에 대한 이익에 대한 환수금에 대한 것은 있으나 마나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앞으로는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재개발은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다.
초과 이득에 대한 환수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이런 걸 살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제가 이 말은 꼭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느 물건을 내가 하나 사고 싶다. 뭐 영등포든 뭐든 뭐 광진구든 뭐든 강남이든, 요새 부산에도 지금 재개발이 많이 있고 재건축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시청자분들도 가끔 저한테 이렇게 강의 시간에 이렇게 오셔서 이야기하신 분이 있던데, 어느 부동산이든지 이걸 한번 딱 놓고 봤을 때 우선은 아이고 이거 지금 가격인데 얼마 오를까 이런 생각만 가시는데, 일본의 생각은요, 이 물건이 A라는 물건이 하나 있을 때 편리성입니다. 편리성. 가장 우리가 부동산 상품 중에서 우리가 편리성이 좀 불편해요. 왜냐하면 금융상품은 그냥 오늘 주식 같은 거 오늘 3시에 마감되라고 내일 아침에 돈 찾으면 되고 이렇게 세금까지 다 계산해서 왔는데, 이게 편리성인 개념이 다른 말로 우리가 부동산에서 말한다면 환금성이 부족하잖아요. 환금성이 부족입니다. 오늘 내 가지고 내일 좀 급할 때 팔렸으면 좋겠건만 잘 안 팔리는 환금성이 좀 불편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런 재건축, 재개발, 아까 지금 제가 말한 여러 가지 부동산 상품을 샀을 때 정말로 안정성이 있나, 잘못하면 내 시드머니가 날아가 버리는데, 지금까지는 부동산 상품은 문서를 지키고 있어서 금융상품보다는 안정성 면에서는 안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는 이 부동산도 안전자산이 아니구나. 그동안은 강남 불패였는데 강남 불패가 안 될 수도 있구나. 그래서 안정성의 문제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 투명성입니다. 투명성. 이게 제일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초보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게 약한데요. 자, 투명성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좀 표현하면요, 세금을 좀 알고 가자는 거거든요. 도대체 이 A라는 물건을 전세나 융자를 받아서 5억 원짜리를 샀는데 과연 세후, 전체 세후해서 이익을 계산했을 때 얼마가 남을 건지를 미리 역산해보고 세금을 미리 예방세무를 해보고 투자하시는 분은 없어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그게 가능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계속 앞만 보고 부동산이 달려왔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따질 필요도 없었고 세금 문제를 따질 필요가 없었어요. 남으면 내고 뭐 안 남았으면 국가에서 안 받아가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한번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전번 시간에 제가 칼럼에서 말했듯이 이제 부동산을 고를 때는 우리가 매수자가 어떻게 보면 갑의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반짝 왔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건을 좀 따져보고 물건을 선택해도 늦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서울을 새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거, 부산에 광주에 앞으로 우리가 30년 이상 40년 이상의 아파트들이 철거된다든지 리모델링 한다든지 또 재건축 재개발 지구로 도정법 하에서 어떤 새 아파트로 이동을 해 갈 때 안 따져볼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의 모든 공급은 새로운 아파트는 제일 인기 있고 앞으로 가장 많이 오를 새로운 아파트는 공급처가 여기밖에 될 수 없다. 2006년 이후에 준공이 떨어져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코니 면적을 주거 면적으로 사용하게끔 해서 85제곱미터가 25.7평이 요 이후에 2009년도 2010년도 지금 여러 새로 분양된 아파트는 거의 7평에서 8평이 크잖아요. 사용 면적이. 그래서 이제 이런 아파트가 헌 아파트를 부수고 새 아파트로 주차장이랄지 여러 가지 인프라를 할지 여러 가지 또 고급 자재를 할지 앞으로 이 시장이 주도할 텐데, 이렇게 된 아파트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변화할 예정주택을 선호한다든지 분양권, 입주권을 선호할 겁니다. 결국은 이 세력이 앞으로 10년, 20년 이 상품이 앞으로 우리 부동산 시장을 끌고 갈 겁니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이 있으니까요. 재건축을 산다, 일반 아파트를 산다, 새로운 겁니다. 2006년도 이후에 허가받아서 준공된, 물론 또 2006년 이전 거라도 그 당시 이렇게 발코니 면적을 확장 안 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도시 재생사업 이런 물건들을 고를 때 진짜로 선택과 집중을 잘해서 똘똘한 걸 하나를 딱 골라놓으면 다른 재테크를 안 하더라도 아주 훌륭한 재테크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오늘 핫 이슈로 떠올랐던 이 일반 새 아파트 사는 거, 지금 지어진 거 사는 거, 그 다음에 재개발 사는 거, 그 다음에 분양권 하나 살 때도 자, 분양권이 어디 가서 하나 사고 싶어요. 위례라는 신도시가 작은 도시입니까? 위례라는 신도시 내에도 여러 회사들이 다 지어서 이것은 메리트, 이것은 디메리트, 부산도 마찬가지고 세종시에서 하나, 첫마을에서부터 끝마을까지 다 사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이 이걸 그 단지에, 특히 내가 우리 동탄 같은 데는 워낙 세대수가 지금 6만 세대가 넘잖아요. 이런 걸 분석할 때는요, 내가 한 가지 꼭 말씀드릴게요. 어느 부동산에 가서 그 단지를 살려면 다 아전인수로 우리 단지가 좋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 단지를 좀 돌아다니면서 어떤 말씀을 하신가를 봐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재개발도 서울시 지도를 한강을 이렇게 해서 펴놓고 이렇게 보면요, 한 40군데를 한번 찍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찍는단 말이 표현이 이상하지만 선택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갈까? 왕십리로 갈까? 답십리로 갈까? 마포로 갈까? 신길동으로 갈까? 동작구로 갈까? 흑석동으로 갈까? 이렇게 헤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딱 마지막에 해서 초보자들이 선택하는 게 자기 돈에 맞춰서 가버려요. 그러면 재테크가 스마트한 부동산을 선택하지 못해요. 내 돈이 좀 적으면요, 속도가 느린 것을 좀 사시고요, 제대로 된 걸 사시자 할 거예요. 제대로 된 것, 제대로 된 곳, 제대로 된 아파트를 사야지. 이건 한 번 사가지고 이걸 바꾸기가 힘들어요. 세금 문제에서부터 여러 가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취득 비용이랄지 이런 양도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쉽게 버리고 바꿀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다 됐음으로 인하여 이제는 스마트한 부동산을 선택할 때 아까 제가 말하는 그런 편리성이랄지 이런 게 환금성, 그 다음에 안정성, 그 다음에 투명성 정도를 미리 지금 이제 정말로 올해 이 2017년도, 2018년도의 트렌드에 맞는 것을 딱 골라가지고요, 선택과 집중을 하면 좋은 물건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50강에서는 이제 아까 제가 말한 단독에 관한 거, 토지에 관한 거, 이 얘기도 좀 더 하고 가겠습니다. 결론은 오늘 이 3강의 내용은 부동산의 종류가 아까 크게 대별해서 한 10개 정도 되는데, 물론 이제 그 10개 중에는 다른 것도 있겠죠. 이 시장을 떠나서 요새 말하면 P2P 시장이랄지, 또 조합주택 P2P 시장이랄지, 또 수익형 부동산의 P2P 시장으로 가는 분도 있고, 간접 투자를 가가지고 그냥 아유 나는 그냥 간접 투자를 해야 되겠다, 나는 이걸 우리 금융상품처럼 그래서 간접 펀드 쪽으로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니치 쪽으로도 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합니다. 그래서 또 뭐 부동산을 살 때는 아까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NPL이랄지 경매 시장에서 또 도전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종류의 물건과 여러 방법으로 진입하는 벽들이 있는데요. 이 벽을 잘 넘어서 알찬, 그 다음에 이기는 부동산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겠다. 그 공부는 50강, 51강을 꼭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겠다. 제 강의가 아다시피 아까 초반에 말했듯이 짧은 25분 강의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전반에 도입부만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50강에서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한 부동산 선택 방법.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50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